인문예술 1강입니다. 자, 첫 번째 문단. 인문예술은 다 독해를 할 줄 아셔야 되고요. 그러려면은 배경 지식까지 조금 갖고 계셔야 됩니다. 수능을 대비할 때는. 그래서 지문 내용도 조금 교과서처럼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아요. 알겠죠? 예, 특히 철학 부분은 계속 듣다 보면은 다 그놈이 그놈입니다. 그러니까 공자, 맹자, 순자, 뭐 소크라테스, 플라톤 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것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문 내용을 좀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동양의 전통적인 역사 편찬 관행은, 자, 줄치가 동양의 전통적인 역사 편찬 관행은 한 왕조가 멸망하면 다음에 세워진 왕조가 이전 왕조의 역사를 편찬하는 것이었다. 당연하죠. 고구려, 백제, 신라가 망하고 통일신라가 역사를 기록하는 거니까. 중국에서는 중국 동그라미 치고요. 이러한 관행이 일찍부터 이루어졌으며 우리나라에서도 고려 제4대 왕인 광종대에 이러한 역사 편찬 관행 줄치고요. 이게 바로 뭡니까? 한 왕조가 멸망하면 다음에 세워진 왕조가 이전 왕조의 역사를 편찬하는 것. 따라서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의 역사서가 편찬되었다. 이 역사서를 김부식의 삼국사기와 구별하기 위해 구삼국사라 부릅니다. 광종 4대, 고려 4대 왕인 광종대에 만들어진 역사책이 구삼국사입니다. 삼국사기는 고려 제17대 왕이었던 인종이 김부식에게 삼국시대 역사를 다시 편찬하게 해서 만들어진 역사서이다. 김부식은 구삼국사를 기본 사료로 삼고 중국 측 자료와 국내 새로운 자료를 내용을 보완해서 삼국사기를 편찬했다. 그러니까 이 구삼국사의 개정판으로 보시면 됩니다. 김부식이 기존의 역사서, 기존 역사서가 바로 뭡니까? 구삼국사입니다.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역사서를 편찬한 것은 솔직하여 고려의 대내외적인 상황과 연관지어 이해해 볼 수 있다. 자, 두 번째 문단. 첫 번째 문단은 결국 뭡니까? 역사 편찬 관행을 설명하고 삼국사기도 구삼국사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자, 두 번째 문단. 대외적 상황으로는, 자, 대외적 상황 동그라미. 아까 1문단 끝에서 대내외적 상황이랬으니까 대외적 상황, 그리고 그 다음 문단은 대내적 상황, 이렇게 설명이 될 겁니다. 그리고 구조를 파악하면서 읽어주면 훨씬 이해가 편하니까 잘 봐두시고요. 중국 송나라에서 신당서가 편찬된 것이었다. 이 역사서는 역사 편찬 관행에 따라 편찬된 역사서인 구당서를, 자, 구당서를 새롭게 편찬한 것, 개정한 것이 바로 신당서입니다. 이것이 하나의 선례가 되어 삼국사기 편찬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 그러니까 중국 송나라가 구당서를 바탕으로 신당서를 만든 것처럼 우리도 구삼국사를 바탕으로 삼국사기를 만들어야 된다고 본 거예요.
특히 신당서는 고문체, 줄치고 고문체로 서술되어 사륙 변려문체로 서술되었던 기존의 역사 차이가 있다. 자, 고문체는 주로 절구입니다. 절구. 즉 4줄짜리 한시입니다. 거기에 사륙 변려문체라는 뭡니까? 4줄짜리도 있고 6줄짜리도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뭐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4글자짜리 한 시가 쭉 있고 여기는 4글자짜리하고 6글자짜리 있다는 얘기니까 글자가 두 개씩 조금씩 늘어나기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내용이 더 구체적이겠죠. 또 화려하고요. 꾸미는 말이 많아지니까. 나는 사과를 먹었다 라는 세 개 삼어절로 된 문장보다 잘생긴 내가 맛있는 사과를 맛있게 먹었다 이렇게 되면은 더 구체화되잖아요. 수식이 길어지는 거고. 기존의 역사서와는 차이가 있었다. 그러니까 사륙 변려문체가 구당서와 관계되는 거고요. 고문체가 생각된 게 바로 신당서입니다. 이렇게 바꿨다는 얘기입니다. 화려한 수식과 꾸미는 말, 잡다구리한 거를 다 없애버리고 단순화시키고 명료화시켰다는 얘기입니다. 공자와 맹자가 쓴 문체인 고문체는 비슷한 의미를 가지는 글자의 중복 사용을 엄격히 피하기 때문에 솔직하여 논리적으로 내용을 서술하기에 적합하여 문장이 간결했고 그래서 고문체를 쓴 겁니다. 사륙 변려문체는 문장이 장중하고 화려했다. 아무래도 한 글자 두 글자 중국의 뜻글자가 더 늘어나니까 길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김부식은 당 송대에 일어난 고문체 부활 운동의 풍조에 따라 고문체의 수종을 주장했고 결국 그러면 삼국사기는 고문체를 썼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럼 구삼국사는 사륙 변려문체로 썼다고 추측이 되는 거죠. 중국이 구당서를 신당서로 바꾼 이유가 구당서의 사륙 변려문체가 화려하고 예쁘긴 하지만 간결하고 논리적이지 못해서 간결하고 논리적인 고문체로 바꾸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려도 사륙 변려문체로 기록된 구삼국사를 간결한 문체인 고문체로 바꾸어서 삼국사기를 만들자고 한 거예요. 역사의 기록도 고문체의 문장으로 서술돼야 한다는 생각을 했던 것으로 보인다. 이는 김부식이 삼국사기를 인종에게 바치면서 올린 진삼국사기표 전하 이러이러해서 저는 이 책을 짓게 되었습니다 라고 올리는 글이에요. 그는 여기서 구삼국사로 추정되는 고기의 기록이 거칠고 졸렬하다고 하여, 이 고기가 구삼국사와 같은 말입니다. 고기의 문체가 가지는 문제점을 지적했는데 삼국사기가 고문체로 서술된 것은 문체에 대한 그의 생각과 지적이 반영된 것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역사서란, 무릇 역사서란 화려하고 장중한 문장보다는 논리적이고 간결한 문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륙 변려문체로 기록된 구삼국사, 즉 고기를 비판하고 자기가 쓴 삼국사기를 고문체로 쓴다라는 것을 반영했다는 얘기입니다. 대내적 상황으로는 고려의 정치체제와 상황 밑줄 치고요. 고려는 유교 사상을 바탕으로 왕을 정점으로 하는 통치체제를 구축하고 유지했었다. 왜 그렇습니까? 유교 사상의 가장 핵심이 뭐예요? 바로 충의죠. 윗사람을 공양한다는 거 아닙니까? 위계질서. 하지만 인종 재위 기간에 왕위를 찬탈하려던 이자겸의 난으로 정치 기강은 어지러워졌고 풍수지리설에 의거하여 서경천도를 주장했던 묘청 세력과 이에 반대하는 정치 세력 간의 다툼으로 묘청의 난까지 일어나면서 고려의 정치체제가 흔들렸습니다. 이 고려 정치체계는 바로 아까 유교였습니다. 유교. 그죠? 예. 이 두 개의 정변을 경험한 김부식은 합리적이면서 도덕성을 추구하는 유교적 역사관을 바탕으로 밑줄 삼국사기를 편찬하였다. 유교적 역사관의 합리적 성격은 증거문헌에 의거하여 사실적으로 역사적 사건을 기록하며 신화적 요소를 배제했습니다. 이걸 우리가 탈신화성이라고 하고요. 도덕적 성격은 역사적 사실을 통해 인의 예지 같은 유교적 윤리와 교훈을 얻는 것이었다. 결국 삼국사기의 편찬은 고려의 정치체제를 유교 사상에 따라 다시 정비하여 당대의 정치 유지되길 기대한 것이다. 이게 바로 대내적 상황을 간단하게 압축적으로 요약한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결국 삼국사기의 편찬의 대외적 상황은 중국의 영향으로 사륙변류문을 고문체로 바꾸는 것이었고, 대내적 상황은 이자겸의 난, 묘청의 난처럼 유교 사상을 바탕으로 한 고려의 정치체계가 흔들리기 때문에 다시 그 정치체계를 유교 사상에 따라 재정비하고자 하는 의도였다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네 번째 문단. 삼국사기 편찬에 대한 그의 의도는 사론과 동그라미 자연에서 일어나는 기이한 현상이나 가뭄 같은 제2 동그라미 치고, 사론은 특정 사실에 대한 편찬자의 적극적 가치평가 밑줄 담겨있는 글로 삼국사기에는 왕에 관한 정치 일반을 다루는 기록인 본기와 삼국의 왕을 제외한 인물들에 대한 기록이 열전에 속해 있다. 열전 속에 있다. 삼국사기 사론은 유교 경전에 준거하여 실천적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점에서 권계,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가르침입니다. 가르침. 가르침의 의미가 담겨있다고 볼 수 있다. 한편 끊어주시고 제의입니다. 제의. 제의에 대한 기록은 천문지나 오행제 별도로 정리한 중국과 달리 본기에 담겨있어요. 그만큼 제의가 제의에 대한 중요성은 중국보다 고려에 더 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고려는 중국보다 제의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중요하게 여겼다는 얘기예요. 본기에 제의가 기록된 것은 김부식이 유교 사상의 여러 입장 중 천인감응설, 자 네모치고요.
적극적으로 반영한 결과이다. 자, 천인감응설은 기후 등 자연현상을 포함한 하늘과 인간 사회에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고, 즉 인간이 잘못하면 하늘이 벌을 내려서 가뭄과 홍수를 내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중국의 올바르지 않은 행위, 군주의 올바르지 않은 행위에 대해 따라 하늘은 제의를 통해 경고한다고 본다. 따라서 삼국사기 편찬의 정치적 의도를 고려하면 김부식에게 제의는 중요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본기에 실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문단. 김부식은 진삼국사기표에서 인종대의 지식인 계층이 중국 역사에는 해박하나 삼국의 역사에 대해서는 그 전말을 알지 못한다고 지적하였다. 따라서 삼국사기 편찬은 이런 당대 지식인들에게 삼국의 역사를 읽도록 만들었다. 삼국사기를 읽은 지식인 중에는 삼국사기의 사료 수집이 주로 관청이나 정부의 자료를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사료 수집 부족하다는 인식을 가진 사람도 있었고, 이규보와 같이 삼국의 역사를 재인식하는 사람도 나타났다. 이로 인해 삼국사기 이후에 편찬된 역사서는 삼국사기가 마련한 역사인식의 바탕 위에서 그것을 보완하거나 극복하려는 내용으로 기술되었다. 자, 문제 풀겠습니다.